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중계무지개아파트 경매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건은 이천이십오 타경 만 이천칠백삼십칠 사건입니다. 노원구 중계동 오백십삼 번지 이백일 동 팔백오 호예요. 감정가는 오억 오천사백만 원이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삼 제곱미터 십칠 점 구 평이고요. 대지권은 삼십칠 점 육 제곱미터 십일 평입니다. 일 회차는 십이월 십육일 오억 오천사백만 원에 진행을 하고요. 이 회차는 내년 일월 이십칠일 사억 사천삼백이십만 원에 진행을 하는데 이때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원구 중계무지개 아파트는 총 십사 개 동 이천사백삼십삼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십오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건설사는 도시개발공사입니다. 본건 팔백오 호는 거실에서 보았을 때 남서향입니다. 임차인 권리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백일 동 이 층 서향이 육억 삼천만 원, 이백이 동 팔 층 동향이 육억 사천오백만 원, 이백이 동 십 층 남향이 육억 삼천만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층이 오억 구천오백만 원, 팔월에는 구 층이 오억 구천오백만 원, 십일월에는 오 층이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가격 시점 현재 동일 평형 기준으로 평균 시세는 오억 구천만 원이고요. 매도 호가는 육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사천오백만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예상 낙찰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가 분석했을 때 소극적 입찰가는 사억 구천만 원이고요. 적극적인 입찰가는 오억 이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등기부 권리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중소기업은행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 가압류, 임의경매는 모두 말소됩니다. 이상으로 경매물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